그래, 그러면 내가 그거 코팅을 쉽게 하는 걸로 한번 해볼게요. 그걸로 한번 잡아볼게. 간파랑 이런 거 최대한 안 쓰고 요걸로만 해갖고 요걸로만 코팅해서. 아, 근데 이게 이거 하면 무조건 납도 안 해, 이거. 아, 이렇게 하면 납도 안 한다. 저게 그거거든? 내가 볼 때 저 기술이, 그러니까 딜로스는 좀 나는 대신에 코팅을 쉽게 하게 나온 그런 기술이야, 저게.
テストを 開始します。準備はよろしいですか？
그러니까 태도 처음 하는 사람들도 코팅 좀 쉽게 하게 나오고, 그러니까 라이즈 때 있었던 그 그냥 쓰기만 해도 코팅되던 거, 그거랑 좀 비슷한 거.
今回も 僕に役立つご利用ください。モンスターがたくさんいるね。いた、ターゲットだよ。
취직에 일단 포요 간파는 처음 시작하면 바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보고 있다가 이렇게 해주면 되고. 와! 쳐맞았어. 이럴 때 지금 저거 피하고 쓰면 되는 건데. 일단 때리고 딱 치고, 이럴 때 여기서 이렇게 모아. 그러고 딱. 어, 뭐야? 이 자세에서 취하네? 이럴 때 이제 써주면 되는데 거리가 멀었으니까 안 되고, 지금도 안 돼. 이런 거 이제 딱 피해주고 딱 모아서 딱. 한 번 더. 그럼 또 요거 피하고 투구 깨기. 요렇게. 막 얘 상대하면서 막 간파 쓰고 하려면 그래도 어느 정도 패턴을 알아야 되는 거니까. 무서워서 근처를 못 가겠어요? 이렇게 뒤로 싹 피해주면 돼. 그러니까 꽂히는 순간 이럴 때 이제 피하면, 가까이 피했으면 여기서 딱 차징해서 요렇게. 그 다음 또 찔러주고 차징하고 요렇게. 됐다. 또 피하고 이 상태죠. 투고. 찍으러 온다. 뒤로 샥 피해주고 차징해서 하나 채워주고, 그 다음 또 차징. 이거 해도 돼. 이렇게 꼬리 찍는 거는 이렇게 해도 돼요. 그리고 한 방 더 때리고 샥.
여기서 이제 투구. 근데 저런 공격을 피해야지만 이렇게 때릴 각이 나오는 거기 때문에 피하는 거를 연습해야 돼. 그러니까 오른쪽에 서면 왼쪽으로 이렇게 피해주고 이걸 해야 돼. 익혀야 돼. 이런 건 이제 때릴 수 없어. 이런 건 짧은 거. 근데 저런 건 이제 간파 써주면 좋은 건데 이런 것도 그렇고
別のエリアに移動するみたいだよ。
이렇게. 그러니까 이게 지금 쉽게 잡을 수 있는 방법일 거야. 얘는 태도로 만약에 처음 한다면 이런 식으로. 그리고 여기 이렇게 와 있으면 이렇게 눈뽕 날고 있을 때 눈뽕 맞으면 이렇게 떨어집니다. 그리고 여기서 코팅하면 빨 코팅이 되잖아. 한 번 더 때려. 그리고 지금 자빠져 있으니까 빨리 투구 매겨. 그리고 찍고 여기까지. 답이 나. 이제 차징해서 눈이 안 보이니까 대충 자리 잡아갖고 이렇게 해주면 딱 올려주고 또 한 번 더. 이제 포효가 나올 거야. 포효 안 나오네. 자, 이제 빨코팅이 됐으면 이때 막 때려주면 좋아요. 빨코팅 자체 됐을 때부터 딜이 좀 올라서. 우와! 이럴 때 이제 투구죠. 사실 간파를 막 쓰는 게 좋은데 간파 좀 쓰다가 어려워져. 이런 거 간파 이렇게 써주면 좋은데 좀 익혀야 되는 거니까 요렇게. 요게 코팅 제일 편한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쉽고. 간파나 이런 건 더 익숙해져야 되고. 이런 거 쓰면 빡딜 찬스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투고. 그 큰 공격일 때가 딜 찬스가 많이 나오니까 요럴 때. 그리고 저런 공격 사이사이 때 이런 거 넣어주는 거야. 코팅. 이때는 안 돼. 지금은 근데 끝까지 못 가. 이렇게 가고 이게 아이로한테 가갖고 지금 각이 잘 나왔네. 이렇게 코팅. 자, 이거 투구 찬스죠. 날개 반대쪽으로 가주면 돼요. 이런 건 이제 일직선이라 달리기만 해도 피해져. 방금 거. 방금 저 쭉 긁는 거는 내가 빨리 달리기만 해도 피해지는 거라. 근데 이거 괜찮다. 이렇게 해도 무난하게 되는데? 아예 막 간파 쓰려다가 막 맞고 이런 것보다 이걸로 익히고 패턴이 좀 더 익숙해지면 그때 이제 간파랑 이런 거 연습하면 훨씬 더 수월하게 잘 될 거야.
雷に生化している。触れればこのまま罠になりそうだ。
그러니까 코팅이 어려운 게 문제잖아, 코팅. 그래서 이 기술이 사실 코팅 쉽게 하라고 나온 기술이에요. 요 기술이, 요 기술이야. 요게. 그리고 여기서 연계는 안 되는구나. 또 연계 되나 했는데. 이렇게 코팅하면 돼.
別のモンスターが来たよ。
막 이렇게 때리다가 보통 이렇게 하다가 맞는 경우가 많거든, 저거. 저 남무로 왔다가. 근데 이게 확실히 제일 좋긴 해, 이 방법이. 근데 이제 본인이 이제 간파 같은 거 뭐 대충 알겠다 싶으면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때리다가 이렇게 올 때 딱 간파하는 게 제일 좋은데, 이런 거 이제 좀 숙련이 필요할 거야. 처음 할 때는 힘들고. 이거 좀 애매한데? 한번 시도? 아! 그러니까 확실한 타이밍이 있어요. 딜을 넣을 수 있는. 일단 요럴 때 피해주고 여기 가가지고 차징해서 딱 하면 코팅. 빨 코팅 되면 한 대 더 때려주고. 이제 찍기에 온다. 이거는 한두 대만 치고 그냥 빠져. 딜 별로 없으니까. 지금 이거는 투고 각 딜각이 좀 나오는 시간대라 이렇게 매겨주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또 바로 또 빨리 코팅에 코팅. 이렇게. 또 찍기 나오나? 이것도 각이죠. 거리가 다 할까? 탄다. 그러니까 얘가 패턴 좀만 익히면 되게 잡기 쉬운 애예요. 딜각을 많이 줘서. 딜각을 안 주는 놈이면 저는 패턴 패턴 사이에 딜도 못 넣고 막 답답한데도 얘는 저 딜각을 많이 줘요.
ちょっとよっと。
옆으로, 이거는 그냥 옆으로 피하기만 하면 돼. 이거는. 요거는 그냥 옆으로 걸었기만 해도 돼. 저기. 아! 꼬리 쪽에 있으면 이 공격 많이 나와요. 몬헌 모든 몹이 그런데 내가 뒤쪽에 있잖아? 그럼 얘가 꼬리 공격을 많이 해. 내가 어느 위치에 있냐에 따라서 저게 나오거든, 패턴들이.
여기 있으면 뒤에 있으면 꼬리 공격 나올 확률이 높아. 그리고 맞아. 이렇게 흰 코팅 됐을 때 요런데 약점 때려주면 코팅되고 추가로 긴 나무 계속 가는 거야. 코팅. 그 다음에 여기서 투고 요런 식으로 연계해주면 좋아. 그 다음 또 저기 아까 상처 있는 데가 또 있잖아요. 여기를 또 한번 또 해줘. 그럼 또 코팅. 또 이어서 또 빨코팅. 그럼 아까 같은 각 나올 때 투구를 또 매기죠. 걷기만 해도 이렇게 피해지는 거라. 이렇게 두 대만 치고 투구 각이 아니야. 투구 아무 때나 쏘면 안 돼요. 이렇게 큰 공격이 끝나고 나서 투구를 매겨줘야 돼. 필살기니까. 아무 때나 매기면 절대 안 들어가. 운이 좋아야 돼. 기도. 포용. 이런 거 이제 간파해주면 좋은 건데 익혀야 돼요. 패턴이 좀 익숙해져야 돼요. 이런 거 끝났을 때 이렇게 옆으로 반대쪽 옆으로만 가면 돼. 이렇게 날개 찍는 건 옆으로만 가고. 그리고 이렇게 딱 날개 찍었을 때가 빡딜 찬스라 투구랑 이런 건 되고. 우와! 이것도 이제 빡딜 찬스야. 간다. 아, 저기 약점 두 군데나 있었네. 저걸로 코팅하면 되네. 그러니까 때리다 보면 약점이 생기니까 저걸로 이제 코팅하기도 좋고. 그리고 투구는 웬만하면 빨간 코팅에서 써주는 게 좋아요. 투구 깨기는. 그래야지 제일 딜만 잘 뽑을 수 있어요. 사실 저 날개 피하는 거는 그렇게 어려운 거 아니니까 반대쪽으로만 피하면 되니까. 게다가 태도는 또 발도 상태에서 기동성도 좋아서 피하기 쉬워. 만약에 다른 무기였으면 <laughs> 느릿느릿한 무기면 피하기도 빡세고 이런데. 포요지. 이거 안 되지. 이쪽으로 이렇게 피해주기만 하면 돼. 저 공격 왔어. 자, 빨코팅 됐죠? 그럼 바로 투고.
그다음 또 약점 아까 두 군데 있던데. 이렇게 코팅. 근데 또 매기고 투고 매겨주고 약점 또 두 군데나 있다. 저거 다 먹으면 맛있어. 여기 또 약점 먹어주고 또 코팅 가고 또 한 번 더. 이건 딱 옆으로만 피하면 되는데 뒤로 굴러져서 맞은 거야. 또 이러면 또 각이죠. 또 투고 떠주면 돼. 또 저 날개를 또 노리는 거야. 날개 쪽은 지금 가면 되겠다. 여기 바깥쪽으로. 그래서 위 조준해서 딱 하면 안 돼, 이거! 안 되나? 된다. 이렇게 하면 또 빨코팅 되죠. 태도는 요렇게만 해도 재밌다. 얘는 진짜 무기가 이렇게 <laughs> 놀아도 재밌어, 태도. 자, 이거 피해야 돼. 막 굴러서 막 피하면 돼. 그 다음 투고 빡딜이죠. 요렇게.
弱ってるみたい。もう一息だよ。
이게 미친 무기 아니야? 이렇게만 해도 재밌어. 이런 거 이제. 그리고 맞아.
移動するみたいだよ。
몹이 팁 하나 또 주면, 아, 지금 여긴 표시가 없네. 분노 단계, 분노 아닌 단계 이게 있거든? 근데 이거 여기는 그 분노 그 표시가 없다. 노란색, 빨간색으로 그걸 했었잖아, 원래. 그러니까 분노가 아닌 상태에서 좀 시간이 오래 지나거나 아니면 일정 데미지 넣으면 바로 분노로 넘어가지거든요. 그때 포효를 한번 해. 그래서 그 예측하고 있다가 포효 나오는 모션 나오면 그때 간파 딱 써줘도 되거든. 근데 분노가 맵에 표시가 없네. 이 캐릭터 아이콘에. 아, 있다, 있다. 저 빨갛게. 저게 분노다. 미니맵에 저 빨간 거. 예. 저게 분노 상태. 이런 거 뒤로. 이런 건 타이밍 좀 맞춰야 돼. 여기 차징해서 코팅하고. 이런 거 피해주고 투고 각이죠. 요렇게. 상태 없지. 코팅하고 찌르고 또 이렇게 해도 되긴 하는데 이거는 맞겠다. 안 맞아. 그리고 투고.
いくよ
그리고 저 분노 상태에서는 저 분노가 풀리려면 탈진 상태로 넘어가지는데 얘가 막 헥헥거리는데 그때는 또 동작도 느려져요. 그때 이제 막 많이 패주면 돼. 모션들도 느려지고 동작도 붕 떠지고. 아, 얘는 근데 이렇게만 해도 <laughs> 강파고 뭐고 이런 거 안 해도 이래도 세. 투구랑 이 충전만 하는데도 세. 이거 할만해요. 이게 만약에 약하고 막 20, 30분 이상 넘어갔었으면 추천은 안 할 텐데 이 방식 세요. 충분히 세. 이걸로 이렇게 코팅하고 투구만 맺혀줘. 이거는 이제 딜로스긴 한데 투구가 워낙 세니까 이게 메꿔진다. 자, 큰 거 오죠? 자, 이제 모아서 코팅. 또 한번 해봐. 이거 나한테 안 맞아, 이거 치면. 꼬리. 꼬리는 거의 저 뭐야, 얘 뒷부분 쪽에 바꾸는 거라. 자, 투구. 요렇게. 꼬리는 거의 일직선으로 바닥에 깔려서 이건 안 된다. 지금. 근데 거리가 멀어.
こっちだよ。僕が相手だ。
우와! 또 차지. 요러면 투구절. 에? 위험해! 오, 살았다.
僕に任せて。
간다. 요런 식으로만 해도 1인분은 충분히, 아니, 그 뭐야, 충분히 잡을만 할 거예요. 코팅하기가 오히려 이게 더 쉬워. 만약에 간파라든가 안자발독인데 뭐 긴 나무 이런 거로 코팅하는 것보다 이 코팅 방식이 훨씬 쉬워. 근데 어려울 수밖에 없어. 왜냐면 모 패턴이 일단 모 패턴 익히는 게 일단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처음 하면 어려울 수밖에 없어요.
만약에 처음 하는데 아, 몬헌이 되게 쉽다, 막 모든 몹이 다 쉽고 만나는 놈마다 막 쉬운데? 이러면 진짜 몬헌에 엄청난 <laughs> 재능이 있는 거야. 그런 경우는 어려울 수밖에 없어.
爆弾設置。
몬헌이 지금 소울류보다 훨씬 어려워 솔직히.
爆弾置いたよ。
안 맞고 막 피하고 이러는 게 빡세요. 폭탄은 이렇게 해주면 좋고. 이제 포요 나옵니다. 일어나면 포요. 근데 이제 내 끊겨서 포요가 끊겼어. 얘 경신은 아 나온다. 이건 이렇게 해주면 돼. 자고 일어나면 항상 포요 국룰. 이렇게 두 대씩만 쳐줘. 요거 끝나면 이제 투구죠. 이렇게 한 대만 쳐. 이때 코팅. 아이브한테 어그로 끌려 있을 때 코팅. 한 번 더 해도 되겠다. 옳지. 이렇게 한 대씩 치고 빠져 그냥. 큰 공격 나오기 전까지. 요건 슉 피해주고 투구죠? 아! 늦었어! 그러면 가면 안 돼. 왜냐면 하다가 맞을 확률이 높으니까. 이렇게 한 대씩. 자, 투구죠? 이렇게 한두 대, 두 대만 치고 빠져. 또 코팅. 아부나이! 또 코팅.
僕のこの攻撃に任せて。
이럴 때 한 대, 두 대 이렇게 치고. 저거 치면 투구각. 이것도 코팅이나 투구각 할 수 있는 각. 됐다. 이제 얘 지쳤어. 막 이때는 막 난무해도 돼. 난무. 이게 좋아. 이런 거 좋고. 끝나고 이거 연계해서 계속 이어지는 것도 좋죠. 이렇게.
モンスターが疲れてるよ。
지금 투구해도 될 것 같은데 지쳐있어서 탈진 상태라. 투구. 아니 또 코팅이 예전보다 훨씬 쉬워졌어. 이것 때문에. 요거 있죠, 요거.
さすが僕の相棒。
요거 위주로만 해줘도 충분해. 이래도 쎄. 태도가 미친 거 아니야 진짜?
이걸로만 해도 세. 이걸로만 해도. 사실 투구가 제일 세서 그래. 이거는 그렇게 센 건 아닌데 투구가 세요. 투구 깨기가. 집중 때 아니요. 자유로 안 써요. 그냥 이걸로 스틱으로 옮겨요. 스틱으로. 투구 깨기가 센 거예요. 투구 깨기. 이거는 별로 안 세고 요걸로 하는 것보다 뭐 이렇게 막 때리다가 간파로 하고 하는 게 더 센 거지. 딜도 더 많이 넣을 수 있고. 근데 이런 거는 조금 익숙해지면 몹 패턴이 보이고 하면 간파랑 이런 거 잘 될 테니까 그냥 저렇게 먼저 익히고 몹을 여러 번 잡아야 돼. 몹을 많이 잡다 보면 이렇게 간파랑 이런 패턴 다 알게 되는 거니까. 그리고 이제 몬헌은 많이 해서 태도가 익숙해지면 처음 보는 몹도 아 얘는 이 패턴 때 간파 되겠구나 하고 딱 그게 보이는 게 생겨요. 많이 하다 보면.